자, 21번 문제 풀어볼게. 구하려고 하는 거를 먼저 봐보자. 자, AC의 제곱값을 구해달래. 이 길이의 제곱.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뭔지 한번 볼게. AC하고 그리고 BD의 길이는 평행하대. 그러니까 이렇게 평행 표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AC의 길이랑 BD의 길이가 1대1에. 내가 만약에 이 길이를 K라고 한다면 이 길이는 당연히 2K가 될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 H라는 점은 AB를 1대 3으로 내분한대. 1대 3으로 내분. 그러면 요 길이 나오네. 요 길이는 2분의 1이 될 거고 요 길이는 2분의 3이 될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볼까? 보조선. 이렇게 연장선을 이렇게 긋고 여기 D점에서 이 연장선의 수선을 한번 그어볼게. 수선. 수선. 요 점을 R점이라고 해보면 지금 삼각형 CAH랑 삼각형 DBR이 서로 닮았지. 1대 2야. 그러니까 이 길이가 2분의 1이니까 그거의 2배 BR의 길이는 1이 되겠지. 1. 요 길이는 1. 그리고 주어진 조건 또 써볼게. 밑에 삼각형 ABC 어딨냐? ABC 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small r, 그리고 삼각형 ABD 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large R이라고 했어. 그리고 이렇게 주어진 식이 있으니까 이 식을 좀 써먹을 거야. 그럼 내가 이 CAB 보이지? 여기 각 CAB 얘를 세타라고 해볼게. 얘를 세타라고 해보자. 그럼 CAB는 조금 이 각을 얘기하지? 얘가 세타야. 그러니까 얘도 평행하니까 세타가 되겠지? 동위각. 그리고 삼각형 지금 ABC 보이지? 사인 법칙 써보자. 자, 사인 세타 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 BC지. 사인 세타 분의 BC는 뭐와 같지? 2 small r이랑 같지? 그리고 또 요 각 삼각형 ABD를 한번 볼 거야. ABD, ABD. 요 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래서 사인 법칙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 AD는 2 large R하고 같겠다. 그래서 2로 나눠서 쓰면, 자, 얘 같은 경우는 2 사인 세타분의 BC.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2로 나누면 양변을 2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AD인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랑 같지, 각변환하면. 그래서 얘가 2 사인 세타야. 그래서 여기다 놓고 계산을 해볼 거야. 자, 4배의 large R 제곱 얘지. 4 사인 제곱 세타 분의 AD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small r 제곱 얘지. 4 사인 제곱 세타 분의 BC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오른쪽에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얘가 51이래. 그러면 4, 4 곱하면 약분되고 사인 제곱 곱하면 이렇게 약분되네. 그래서 남는 거는 AD의 제곱 마이너스 BC의 제곱이 51이라는 거 남겠다. 그래서 AD의 제곱은 지금 이 길이지. 자, 이 길이의 제곱은 지금 AR의 제곱 더하기 DR의 제곱 얘랑 같은 거네. 얘를 좀 이용할 거고, 그리고 지금 BC의 제곱, BC의 제곱 얘는 얘 보이지? BC의 제곱은 지금 CH의 제곱 더하기 HB의 제곱 얘를 좀 이용할 수 있겠다. 근데 이 삼각형, 이 직각삼각형 CAH랑 DBR이 1대2로 닮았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 길이가 만약에 Y면 이 길이는 2y가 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좀 써보면, 자, AD의 제곱, AD의 제곱은 얘 제곱은 AR의 제곱, 이 길이가 3의 제곱이지? 요거 쓸게. 3의 제곱 더하기 2y의 제곱. 그래서 9지. 9 더하기 2y의 제곱은 4y 제곱 요렇게 되겠다. 마이너스 BC의 제곱은, BC의 제곱 지금 이 길이지? 이 길이의 제곱은 y 제곱 더하기 2분의 3의 제곱을 더하는 거잖아. 그래서 쓰면 y 제곱 더하기 4분의 9 이렇게 되겠다. 얘가 51이야. 계산하면 자, 4y 제곱 빼기 y 제곱 3y 제곱이지. 그 다음에 빼기 4분의 9, 4분의 36 빼기 4분의 9니까 4분의 36 빼기 4분의 9, 4분의 27이지. 4분의 27은 51. 그래서 위에다 쓸까요? 3y 제곱은 51 빼기 4분의 27. 그래서 계산하면 3으로 나눌까? 3으로 나눠서 계산해보면 y제곱은 3, 1은 3, 3, 7에 21, 마이너스 4분의 9 이렇게 되지. 그래서 4분의 68 빼기 4분의 9, 4분의 59가 되겠다. 자, y제곱이 4분의 59야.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AC의 제곱, K의 제곱이었지? 그래서 K의 제곱을 구하면 되니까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으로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4분의 1 더하기 y제곱. y제곱은 4분의 59였지? 4분의 60. 약분하면 15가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15야. 이해되지?